얘들 안녕. 지금 미국에서 제일 핫한 사건이 뭔 줄 알아? 바로 Super Bowl Halftime Show거든. 참고로 슈퍼볼이 그 미식축구 그 마지막 final 그 경기인데 anyways. 근데 그 halftime show에서 이번에 Kendrick Lamar이라는 미국의 래퍼이 그 나와서 공연을 했는데 but everything is so symbolic. 일단 패션부터 시작하면은 Kendrick Lamar이 이번에 그 셀린느의 그 flared 청바지를 입었어. 근데 그 flared가 부츠컷이거든, 우리가 알고 있는. 근데 남자들은 원래 부츠컷을 안 입어가지고 과연 남자들도 이제 부츠컷의 시대가 오는가에 대한 그런 패션적인 얘기도 있긴 한데 other than that, 처음에 그 Uncle Sam이라고 미국의 그 전쟁 났었을 때 그 포스터 알고 있지. 이 포스터에 나왔던 그 Uncle Sam이 거의 그 미국을 상징을 하고 있는데 보통 백인 남성이잖아. Samuel L. Jackson은 보통 악당을 많이 연기하는 흑인이잖아. 그 아이러니하게 그런 게 있는데 심지어 그 Kendrick Lamar 공연 중간에 개입해가지고 막 잘한다 못한다 이러면서 중간에 간섭을 해. 그래서 that shows the current situation basically. 그리고 또 그 백댄서들이 다 약간 수트 같은 거 입고 있는데 그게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그 수트랑 똑같다는 느낌으로 약간 모두가 공평한 척하지만 마지막에 결론적으로 살아남은 댄서들은 사실상 그 기득권층에 있었던 사람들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고 Red, White and Blue가 미국 국기의 색깔이잖아. 근데 그 국기를 나중에 형성을 했는데 중간에 Kendrick Lamar이 내려와서 노래를 하고 막 하는데 그 중간에 그 국기를 반으로 그 약간 divided Americans, 약간 그 미국이 지금 분리가 되어 있다라는 상징이 또 포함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공연장 자체도 약간 그 틱택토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 그 게임판 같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this is all a game 이런 식으로 말을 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은 사실 게임같이 누군가 조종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있고 this revolution will be televised라는 말을 하거든. 그래서 이 혁명은 지금 중계 중이다라는 뜻으로서 지금 현재로서 지금 혁명이 일어나야 되고 우리 모두가 혁명을 일으켜야 된다 이런 식의 느낌인 거지. So the Americans are all going crazy over the symbolism. So.